건강한 몸을 만드는 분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주목받고 있는 수소수. 수소로 한발 앞선 안티에이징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의 몸은 나이가 들면서 산화가 진행됩니다. 산화가 진행되면 몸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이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것이 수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물, 바로 수소수입니다. 수소수를 평상시에 자주 마시면 수분 공급을 통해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이러한 스타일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즈미오는 수소수 시장 매출 No.1. 이즈미오는 2008년도 출시된 이래 여러분께 만족을 드리고 고품질의 수소수를 공급하기 위해 제법과 용기 개량을 거듭해왔습니다. 그 결과 누적 출하 개수 1억 5천만 개 돌파. 지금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수소수. 그것이 바로 이즈미오입니다. 수소수란 수소가 녹아있는 물을 말합니다. 이즈미오는 수소의 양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물속의 수소 비율을 나타내는 수소 용존율을 2.6 ppm으로 끌어올린 업계 최고의 수준입니다. 수소수는 산화 환원 전위가 -7. 산화 환원 전위란 녹의 원인이 되는 산화력과 물질을 원래의 형질, 상태로 되돌리려는 환원력을 수치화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음료수의 대부분은 산화 환원 전위가 플러스 측인데 이즈미오는 마이너스 측, 마이너스 570mV에서 마이너스 700mV로 환원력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고품질이면서 안전한 수소수. 이즈미오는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 깨끗한 환경과 설비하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품질이 좋은 제품을 제조하기 위한 기준, 건강보조식품 GMP에 적합. 또한 안전한 식품을 확보하기 위한 규격 ISO 22000을 취득. 도치기현의 풍부한 자연 속에 있는 지정 공장에서 수소 용존구역, 충전구역, 살균구역, 포장 및 보관구역 등 4가지 공정을 거쳐 제조되고 있습니다.
シェフコ鹿沼工場では、最新の技術を使った機械でizumioを製造すると同時に、私たちスタッフの目、そして手で一つ一つ製品をチェックし、安全で確かな品質のizumioを会員の皆様へお届けするようにしております。私たちはこれからもより良い製品を会員の皆様へお届けするため、日々研究開発を続けてまいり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それでは工場の中を順にご紹介いたしましょう。
수소 용존구역에서는 먼저 물 안에 더 많은 수소가 포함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기체는 통과하고 액체는 통과하지 못하도록 특수한 막을 사용, 수중산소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 막을 통해 수소를 물에 녹이는 막용해법 기술로 수소수를 제조합니다. 충진구역에서는 완성된 수소수를 직접 알루미늄 파우치에 주입합니다. 알루미늄 파우치는 물을 마시는 부분과 용기를 빈틈없이 밀착시키기 위해 단계적으로 열을 용착시킵니다. 수소수를 충진한 후 이물질을 체크하기 위한 엑스레이 검사, 용량이 정확한지 확인하기 위한 중량 검사 등을 거쳐 합격한 제품만이 다음 살균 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살균 구역에서는 제품을 증기열로 살균, 식품위생법에서 규정하는 조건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살균 후 냉각된 제품은 전문 검사원이 정성스럽게 육안 검사로 하나하나 물이 새지 않는지 점검합니다. 모든 점검을 마친 제품은 하나하나 검품하면서 수작업으로 박스에 넣어 박스 단위로 중량 검사를 한 후 로트별로 wrapping됩니다. 균 검사를 비롯해 수소량, 산화환원 전위 등 품질과 관련된 검사를 실시한 후 문제가 없는 제품으로 완성된 제품만이 공급되도록 하였습니다.
수소는 분자가 작기 때문에 보존이 어려운 물질입니다. 이즈미오는 가능한 한 수소를 많이 포함한 상태로 여러분께 공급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먼저 충진 방식을 개량하여 업계 최고의 수소량을 실현. 기존보다 높은 압력을 가해 수소를 용해한 후 직접 알루미늄 파우치에 충진합니다. 그때 알루미늄 파우치를 압착해서 필요 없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약간의 수소 기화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 더 많은 수소를 포함한 수소수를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소수를 충전하는 알루미늄 파우치에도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분자가 작기 때문에 페트병과 같은 용기에서는 쉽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즈미오에는 차폐성이 우수한 사중 알루미늄 파우치를 사용하여 수소를 쉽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기를 거꾸로 세워 포장하여 뚜껑 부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약간의 수소 방출도 발생하지 않도록 장기간 높은 용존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미용, 건강, 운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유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안전하고 신속하게 여러분께 공급하겠습니다. 선택받은 수소수, 이즈미오. 매일 마시는 물을 바꿔 한발 앞선 안티에이징을. 수소수 시장 매출 넘버원 이즈미오입니다.